धी कृधिंता धिन धिनता कृधिंता धिन धिनता कृधिता धिन धिनता तगिन ता धिन ता धिन ता।
나마스테. 수카사나. 두 손 발 잡고, 자, 발 뒤축이 넓적다리 밑에 오도록 해서 두 발을 교차시켜서 똑바로 허리 펴고 정면 바라보십시오. 두 손 엉덩이 뒤에 놓고 척추를 뻗어 올리고 양쪽 어깨를 뒤로 젖혀 보십시오. 두 손 가슴 앞에 깍지 끼고 팔 앞으로 쭉 뻗으면서 천정으로 뻗어봅니다. 팔꿈치도 뻗고 견갑골도 잡아놓고 열 손가락을 고르게 펴보십시오. 손바닥으로 천정을 밀듯이 힘껏 뻗어 올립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깍지 풀면서 오른손 뒤로 왼쪽 손 오른쪽 무릎에 정면 바라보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방향으로 깊이 틉니다. 양쪽 엉덩이 두 다리는 움직이지 않아야 됩니다. 가슴 들어 올리고 점점 더 깊이 털어보십시오. 자, 오른쪽 어깨는 오른쪽으로 더 뒤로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앞을 바라보고 다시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몸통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체중이 양쪽 엉덩이에 고르게 분산되어야 됩니다. 목에 긴장을 하지 말고 편안한 호흡을 하면서 점점 더 오른쪽으로 깊이 틀어보십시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똑바로 하고 발 바꾸고 다시 한 번 더 발 뒤축을 넓적다리에 두 손 가슴 앞에서 깍지 끼고 다시 숨 들어 마시면서 두 팔 천정으로 쭉 뻗어보십시오. 다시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깍지 풀면서 왼손 뒤로 오른쪽 손 무릎에 정면 바라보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반대로 깊이 틉니다. 척추를 뻗고 아랫배, 허리, 가슴, 어깨, 목, 얼굴을 왼쪽으로 더 틀어보십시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바라보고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반대로 깊이 틀어봅니다. 허리가 처진다든지 몸이 굳은 사람은 담요를 엉덩이 밑에 받치고 목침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호흡 고르게 하면서 점점 더 깊이 틉니다. 내쉬면서 앞을 바라보고 두 손 엉덩이 뒤에 다시 척추를 뻗고 어깨 뒤로 젖히고 두 팔 천정으로 쭉 뻗어보십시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바닥으로 배, 가슴, 얼굴, 두 팔 바닥에 엉덩이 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엉덩이 들리는 사람은 엉덩이를 바닥에 더 내리고 호흡 고르게 하면서 척추를 쭉 뻗습니다. 숨 들어 마시면서 머리 들고 상체를 세우고 두 팔 뻗어. 손 내리고 발 바꿔서 다시 한 번 더 두 팔 쭉 뻗어 올리십시오. 천정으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몸통 바닥으로. 무릎에 자극이 많이 가면 안 됩니다. 가슴도 펴고 목과 얼굴의 긴장을 풀고 호흡 고르게 하고 들어 마시면서 상체 이렇게 세우고 손 내리고 두 손 엉덩이 뒤에 정면 바라보십시오. 비라사나 엉덩이 들고 종아리 근육을 밖으로 빼내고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발목이 꺾이지 않도록 똑바르게 뻗어야 됩니다. 양쪽 엉덩이에 체중이 고르게 실리도록 하고 정면 바라보십시오. 두 손바닥은 발바닥 위에 놓고 어깨 뒤로 젖혀서 어깨를 더 폅니다. 오른손 뒤로 왼쪽 손 오른쪽 무릎에 비틀기. 정면 바라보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방향으로 깊이 틀어 보십시오. 엉덩이나 무릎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몸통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몸통은 항상 엉덩이 위에 똑바르게 놓여져야 됩니다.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앞을 바라보고, 자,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방향으로 깊이 틉니다. 오른쪽 어깨는 더 오른쪽으로, 왼쪽 어깨도 왼쪽으로 더 펴줍니다. 척추를 뻗고 목을 긴장시키지 마십시오. 엉덩이 들리면 안 됩니다. 고른 호흡하면서 점점 더 오른쪽으로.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바라보고 손 바꿔서 왼손 뒤로 오른쪽 손 무릎 정면 바라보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반대로 깊이 틉니다. 두 넓적다리를 붙이십시오. 척추 더 뻗어 올리고 가슴도 펴고 고른 호흡을 하면서 점점 더 틀어봅니다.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앞을 바라보고, 자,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시계 반대로 깊이 트십시오. 아랫배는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고 허리, 가슴, 어깨, 목, 얼굴을 틀어봅니다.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바라보고 엉덩이 들고 두 손 깍지 끼고 천정으로 쭉 뻗어보십시오. 배 잡아놓고 엉덩이는 내리고 꼬리뼈 아래로, 두 팔은 점점 더 머리 쪽으로 가까이 붙입니다.
손가락 깍지 풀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두 손 바닥에 내리고 어깨 내일만치 벌립니다. 역시 두 발의 간격도 어깨 넓이, 골반 넓이만치 벌리고 두 팔과 두 다리에 같은 힘이 들어가게 하고 개가 기지개 켜듯이 힘있게 몸통을 뻗어보십시오. 두 다리도 뻗고 팔꿈치 펴고 오른발 오른손 뒤에 왼발 왼손 뒤에 고개 든 우따나사나 앞을 바라보고 척추를 쭉 펴십시오. 두 손은 발 옆에, 다시 두 손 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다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척추 뻗고 머리 정수리가 바닥에서 조금만 떨어지게 다리를 조금 더 뒤로 가슴 펴고 다시 오른발 오른손 뒤에 왼발 왼손 뒤에 고개 든 우따나사나 두 손 발 옆에, 다시 두 손 앞으로 오른손 뒤로 왼손 뒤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두 다리와 두 팔에 고르게 힘을 줘 보십시오. 손가락도 펴고 두 손은 한 20cm 정도 벌리십니다. 숨 들어 마시면서 우르드와 무카 스바나사나 엉덩이 낮추고 고개 들고 가슴 펴고 팔꿈치도 펴고 무릎은 바닥에 내리십시오. 어깨 내리십시오. 어깨 들리지 않도록. 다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엉덩이 뒤로 천령으로 쭉 뻗어보십시오. 팔도 펴고 한 번 더 우르드와 무카 스바나사나 엉덩이 내리고 고개 들고 가슴 들어 올립니다. 척추를 쭉 뻗어보십시오. 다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을 조금 더 뒤로 해서 숨 들어 마시면서 엉덩이 낮추고 우르드와 무카 스바나사나 척추를 뻗어 올리고 가슴 들어 올리십시오. 어깨 근육을 뒤로 엉덩이 조이고 다시 아도무카 껑충 뛰어서 두 발 앞으로 고개 든 우따나사나 두 손 발 옆에 고개 드십시오. 엉덩이를 앞으로 살짝 밀어서 두 다리가 바닥과 직각이 되도록 합니다. 숨 들어 마시면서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자, 두 팔 천력으로 쭉 뻗어 올리고 팔 내립니다.